안녕하세요. 백세공장주TV 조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김포시 월곶면 고막리에 있는 상가주택 겸용 건물입니다. 더존아이숲김포 타운하우스 입구 도로에 접한 건물인데요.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성과 투자성을 겸비한 건물입니다. 현재 더존아이숲김포 시행사 사무실로 사용 중인데요. 내부 영상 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현재 1층은 분양사무실, 2층은 시행사 사무실로 사용 중입니다. 매점, 카페 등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은 알짜배기 건물입니다. 사용가치와 투자가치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물건입니다. 최근에 지은 신축 건물로 내진 설계까지 적용되어 튼튼하고 깨끗합니다. 2020년에 사용 승인 받았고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대단위 전원주택단지 더존아이숲 김포의 프리미엄을 같이 향유할 수 있는 최적의 투자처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김포시 월곶면 고막리 지하 1층, 지상 2층 상가 건물 바로 옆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입지 조건도 동일합니다. 대규모 전원주택단지를 개발하면서 진입로를 확보하는 과정에 시행사에서 구매하여 건축한 상가 겸용주택입니다. 쾌적한 주거환경과 편리한 인프라 등으로 인해 주변에 다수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이 개발되고 입주하고 있어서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이 169평으로 여유 있는 마당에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건축 면적은 지상 1층 56평, 2층 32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아주 매력적인 상가주택 물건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